전화 왔네? 네, 여보세요?
아, 네, 저 네 스쿱 주문할게요.
네, 네 스쿱이요, 네.
감사합니다.
네. 와, 첫 주문이 네 스쿱이나 주문하시네. 자, 첫 스쿱, 폼폼푸린, 두 번째 스쿱. 아이고, 아쉽게 공기네요. 자, 마지막 세 번째. 이번에는 두 개가 집히셨어요. 자, 서비스로 그럼 제가 한 스쿱 더 넣어드릴게요. 공기. 불쌍하니까 이거 뭐 판박이 하나 넣어드리죠. 자, 그럼 봉투에 폼폼푸린, 춘식이. 자, 그럼 이제 덤까지 잘. 자, 이제 접어서 배송하러 가. 어머. 네, 여보세요.
아, 죄송한데 저 그냥 주문 취소할게요. 죄송합니다.
어. 이런 진상 손님을 만나.